안녕하십니까. 일월약초 산골의 초당입니다. 오늘은 백출, 짠대, 산도라지입니다. 많이는 없고 조금밖에 없네요. 야 산도라지입니다. 그리고 요것이 짠대, 사삼의 진품입니다. 건조하기 위해서 빨리 마르라고 반 썰었습니다. 도라지 너무 어린 것 캐와서 조금 미안합니다. 백출, 식물 이름 삽주인데 한약으로 백출이라고 합니다. 보약 중에 보약입니다. 향약 집성방에 신선방에 많이 나온 것 중에 하나입니다. 위장에는 제일 좋은 약이라고들 합니다. 임신구토에 탁월한 약입니다. 썰어서 말려서, 그리고 지금 제가 커피한다고 쌀뜨물에 못 담갔습니다. 요거는 세 시간 담그면 된다고 동의보감에 나와 있습니다. 생걸로 먹어봤는데 맛이 뭐 조금 약간은 살짝은 좀 그렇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일월약초 산골의 초당이었습니다.